남해에서 1박 2일 하고 남해 다랭이 마을에 이게 아마 언제쯤이지? 2017년입니다. 다랭이마을 남근석. 동해안 블루베리 김경래 회장님. 여기가 사진의 포토존인 것 같아요. 남근석 앞에 나무 한 그루. 인생사진 한 장씩 찍고, 그다음에 시호 할매 막걸리. 여기가 이창란 회장님네 막걸리 만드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여기 벽화도 있고요. 다랭이팜 생막걸리 양조장, 다랭이팜 영농조합 법인, 다랭이마을, 다랭이팜 생막걸리, 행복한 농부의 정직한 가게 농부 맛집. 그래서 멸치쌈밥, 물메기탕, 피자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농부 맛집이고, 생막걸리 요즘 많이 나가고, 그다음에 유자청도 많이 나가고, 이렇게 농부 맛집에서 식사를 하고 여기서 1박 2일을 했어요. 멸치, 남해 하면 멸치. 그다음에 쌈밥 정식, 토실토실. 다랭이팜 생막걸리 먹고, 그다음에 요거 쭈꾸미, 문어인가? 오징어인가? 여기 멸치 쌈밥. 그다음에 회의하고, 여기 박신주 회장님도 있고, 김현기 회장님, 현 회장님, 원연호 회장님, 유영주 회장님, 그다음에 여기가 그 다랭이 마을의 숙박 안내도. 그래서 여기서 1박 2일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우리가 갔던 거는 느티나무 비빔밥. 아침에 신나게 다랭이 마을을 걸어서 산책을 하고, 시계초도 피어있고 바다를 볼 수 있는 곳, 너무 멋진 곳이었습니다. 짜잔! 사진 비타민. 근데 이게 가파라서 사실 아침에 산책하기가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라벤더가 아니고 로즈메리 같은데? 허브차 만드는 곳이 있더라고요. 자, 다랭이 마을의 아침 풍경, 산책로, 허브정원, 시계초, 낮달맞이꽃 핑크. 근데 여름에 갔었나 보다. 여름과 가을 사이? 야옹. 카페 바리스타 룸, 소치 펜션, 보아스 홈 펜션. 여기가 가천 마을회관의 전망대. 여기 마을회관을 계단 타고 올라가면 한눈에 보이는 곳. 그다음에 보리밭, 보아스 홈 펜션. 봄에 유채꽃 피었을 때 가보고 싶었는데. 어딜 가도 예쁘죠? 이렇게 아침을 먹고 그 다음에는 독일 마을에 가서 크란츠러가 제일 오래된 맥주집 수제 맥주 하는 곳이라서 여기서 김경래 대표님, 회장님, 여기서 우리가 맛있는 맥주 한 잔을 했지요. 크란츠러, 독일마을. 독일마을을 차 타고 그냥 한 바퀴 올라갔다 내려온 것 같게 너무 예뻐요. 여기가 400년 전통의 독일 수도원 생맥주 우리나라 1호점. 그래서 요거 치아바타 샌드위치랑 핫도그랑 맛있는 독일 수제 소시지에다가 점심을 먹고 맛있겠지요. 햄버거에다가 이 맥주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 다음에 이영재 회장님하고 김경래 회장님하고 이게 메인 화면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멋지게 한잔 하고요. 그 다음에 2017 경남 정보화농업인연합회에서 경진대회 하는 거를 보았습니다. 녹차, 말차도 먹고 다시 양갱. 그 다음에 요거는 명림다래원 조희옥 대표님, 인성예절지도사. 꿀벌의 농업? 꿀벌의 농업? 네. 의령군 정보화농업인 연구회. 더불어 잘나가는 의령군 정보화농업인 연구회. 감 좋은 마을. 창녕인가? 네. 경남 정보화 농업인 농산물 페스티벌이 같이 열리고 있었고요. 규모가 굉장했습니다. 강원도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언제 우리 이렇게 강원도 정보화 농업인 연합회에서 네, 화환도 보내고 이창남 회장님, 네, 각자 이제 제가 네, 윤영아 대표님, 그다음에 새록새록 생각이 나겠네요. 2017년 5월 27일이구나. 네, 남해 유배문학관 광장에서 정보화 경진 우수 작품 전시관. 짜잔.
우리 동네 농부들은 품앗이하는 농부들, 의령 착한 농장의 SNS 활동기, 우수상, 최우수상. 자, 내빈들 다 인사하셨고요. 농산물 페스티벌, 경상남도 정보화농업인. 아, 언제 또 마스크 벗고 이렇게 모일 수 있을지, 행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농산물 페스티벌. 이때 이제 시상식도 같이 했는데, 네, 우리 흑마늘국수, 우리밀국수, 흑마늘국수, 마늘국수. 아, 이때도 넬소라트가 있었네요. 그렇구나. 나 넬소라트를 이제 알아서. 그리고 남해군 강소농연합회. 너무 더워서 이게 그때 차양을 했고, 영양 누룽지, 산나물밥, 오곡별 산나물밥, 농산물 페스티벌 이때 다 참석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규모를 되게 멋지게 잘 하셔서 우리가 강원도 농업인 연합회에서도 잘 보고 왔어요. 자, 미니 꽃차, 색깔이 살아있는 꽃차 잘 만드셨죠. 잘 보시고, 이게 이제 여름이고 더우니까 아이스티 잘 먹고 왔습니다. 이창남 회장님 고생하셨어요. 경남정보화 농업인연합회 우리차 체험관에서 달에 차 문화 잘 보고 왔고, 함께하는 같이 도약하는 품일농 농산물 페스티벌, 그리고 남해 유배문학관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도 잠깐 들어가서 볼 수 있었습니다. 향토 역사실 광장이 되게 컸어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서 고싸움 하는 거랑 이제 우리가 많이 쓰던 옛날 나무, 남해 유배문학관 잠깐 갈무리 하는 거 보고요. 유배라는 건 참. 자, 남해 군목 서씨남정기, 사씨남정기구나. 사씨남정기. 자, 국어시간 생각나네. 후송유의양. 여기서 참 우리가 회의를 했구나. 네, 맞아요. 사진 남아있으니까 기억이 나네요. 네. 그다음에 체험도 다양하게 하고 있었고, 아유, 멀리 갔다 왔네요. 남해까지 1박 2일 농산물 페스티벌 신나게 으쌰으쌰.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 이창림 회장님, 진짜 이창남 회장님 정말, 네, 이게 유명한 가수였던 것 같은데 아로니아도 홍보해주시고 저랑 사진 많이 찍었네. 자, 남해 하면 뭐예요? 마늘이죠. 예, 의령 모시떡, 모싯잎 송편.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우리 경남 정보화농업인연합회 열심히 고생하셨고요. 우리 강원도에서 함께 다녀오신 김정래 회장님, 원영 회장님, 이번에 2022년부터 유영조 강원도 연합회 회장님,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도 2022년에 멋진 경진대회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